오월은 가정의 달인 만큼 가족들과 뜻깊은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며 평소에 미처 하지 못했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월, 유월, 칠월 육십 년 쥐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년 쥐띠들은 하늘을 향해 힘차게 뻗어나가는 웅장한 나무와 같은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진취적이고 도전적인 성향이 강하고 일을 시작을 하고 버리는 면이 많으며 생활력도 매우 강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을 향하여 한 발 한 발 적극적으로 도전을 하는 오월, 유월, 칠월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일을 잘 벌리지만 마무리를 하는 면이 약하고 좌충우돌하는 면도 많기 때문에 인생에 있어서 기복이 있고 실수가 많은 편입니다. 이럴 때는 준비를 먼저 하고 실행을 옮기는 것이 좋지만은 몸으로 부딪히고 보자는 면으로 인하여 때로는 많은 돈을 날리는 일도 있고 애정 문제에 있어서는 굴곡이 나타나는 일도 있습니다. 자신의 분야에서 끈기를 가지고 도전해 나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월, 유월, 칠월의 운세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이 시작이 되는 오월에 이 느낌이 들었다면 놀랄 일이 생겨서 미친 듯이 현금이 들어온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를 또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먼저 총운과 운의 흐름, 조언, 그리고 재물운, 직업운, 대인운, 건강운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오월, 유월, 칠월은 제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월, 유월, 칠월의 총운을 보자면 앞서서 나가지 말고 뒤에서 지켜보면서 나가는 것이 좋을 시기입니다. 너무 성급히 나간다면 오히려 문제가 생기고 뒷감당을 하지 못하는 어려운 처지에 빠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앞서지지 못한다고 해서 불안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빛을 보지 못했던 사람들에게는 기회가 다가오고 있으니 항상 여유로운 마음으로 때를 기다리도록 하십시오. 매사 순조롭지 못하게 일이 진행될 수도 있으니 주어진 환경에 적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월, 유월, 칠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오월에는 여러분들 휴식과 재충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혹시 자신을 너무 혹사시켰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템포를 조절하여 휴식을 취하도록 하십시오. 직접 무언가를 하기보다는 계획을 세우면서 보내는 것이 오히려 좋을 때입니다. 주변 사람들을 강하게 의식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에 잘 보여야겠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조용히 혼자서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도록 스케줄 조정을 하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유월에는 많은 주변 상황들이 바뀌게 되는데 여러분들의 옛것을 고집을 하면서 실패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에 적응을 하지 못한다면 그것이 스트레스가 됨을 명심을 하도록 하세요. 어느 한 군데 집착을 하여 고집을 부리기보다는 열린 마인드를 가지고 주변 상황에 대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이 세운 계획대로 추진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필요하다면 계획을 포기하거나 다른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습니다. 이럴 때는 유행하는 옷을 사보는 것도 좋을 때입니다. 칠월에는 하시는 모든 일에서 행복을 맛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칠월에는 여러분들의 자존심이 강해지는 시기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자존심으로 오히려 대우를 받게 될 것이며 이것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상황으로 주변 상황들이 변하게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월, 유월, 칠월의 조언을 말씀을 드리면 현실적인 면이 강해지면서 경제관념이 좋아지고 작은 이익도 잘 챙길 줄 알며 꾸준하고 성실하고 노력파적인 기질을 가진 것이 여러분들의 특징입니다. 여러분의 경우에는 잔정이 많아서 서로 좋은 관계를 가질 때는 사람을 잘 챙겨주지만 돌아설 때는 냉정한 면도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사람들에게 좋지 못한 평가를 들을 수 있는 소지가 많습니다. 도와줄 때 확실히 도와주어야 훗날에 나에게 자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신만의 이익을 생각하다 더 많은 손해를 입을 수도 있을 때입니다. 그러므로 현실적인 판단력을 갖다 거시적인 안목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장기적인 시야를 갖는다면 무엇이 옳고 그린지를 제대로 파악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재물적으로는 오월, 유월, 칠월에는 금전적으로 여유로운 시기와 부정적인 일이 함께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투자처에서는 기대 이상의 수익이 발생이 되어 만족감을 느끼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기분 전환을 한다고 즉흥적인 소비 지출이 늘어나게 되어 결국에는 금전적으로는 평범한 오월, 유월, 칠월이 되겠습니다. 물론 들어와야 할 돈 이외에 갑작스럽게 기대하지 않았던 재물을 얻게 될 것이며 복권이나 주식과 같은 투자에 대한 위험이 따른 곳에서도 좋은 소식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들어온 수익을 잘 지켜야만 불확실한 미래에 대처할 수 있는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월과 유월, 칠월에는 뱀띠와 말띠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재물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모자라거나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을 채워주는 사람들이니까 가까이 하면 좋습니다. 또한 여러분들 북서쪽은 재물운을 올려주는 방향입니다. 일과 관련해서 북서쪽에서 활동을 할 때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직업적으로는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통해서 능률이 향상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같이 일을 하고 추진하는 사람들과 화합을 하도록 노력을 하시고 가급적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모임이 있다면 그곳에 참여를 하셔서 사람들과 정보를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하여 더욱 발전된 모습을 가질 수 있을 때입니다. 세 번째, 대인관계에서는 타인의 비방을 귀담아 듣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이 나를 비방을 하거나 주위에 핀잔을 듣더라도 너무 신경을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이 있더라도 그러려니 하고 넘어간다면 아무 탈이 없이 지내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인간관계도 점차적으로 넓어가기 시작하고 사람을 다양하게 만나며 교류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가급적이면 도움이 되는 사람들과 관계에 힘을 쓰시기 바라며 주변 사람을 대할 때는 순수한 마음을 갖도록 노력하시기 바라며 또한 서로 대화를 통해서 장래를 공유할 수 있는 사람과 자주 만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건강적으로는 몸과 마음이 가뿐한 대로 원기가 왕성하고 생기가 넘치겠습니다. 건강에 대해서는 염려를 안 해도 될 만큼 잔병치레도 없어질 것이고 웬만한 가중한 업무에도 끄떡이 없는 강철 체력을 자랑하겠습니다. 지인들과 함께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게 된다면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이득이 있으니 시간을 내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자만해서 안전사고만 당하지 않는다면 건강하고 행복한 오월, 유월, 칠월이 되겠습니다. 이유 없는 건강영양증도 안 좋지만 건강에 대한 지나친 자신감 역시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월, 유월, 칠월에 추천 음식으로는 버섯입니다. 버섯은 신경을 안정시키며 근육과 뼈를 굳게 해주는 음식이고 식욕을 증진시키고 위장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은 신경성 질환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다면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깨끗한 흙을 가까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황토가 많은 것을 자주 가서 맨발로 밟아주는 것이 좋으며 위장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단호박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기름기가 많은 튀김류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여러분들 근력 운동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렇게 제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유월, 칠월 육십 년 쥐띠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